시리즈 삼 연승을 질주하며 sweep승을 눈앞에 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반면 덴버 너게츠는 어느새 시즌 아웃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과연 니콜라 요키치는 홈팬들 앞에서 sad ending만큼은 막아낼 수 있었을까요? 오늘 경기는 고산지대에 위치하여 원정팀들의 무덤으로 불리고 있는 볼 아레나에서 열렸고 덴버는 자신들의 홈 이점을 최대한 살려야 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선수들이 너무 예민했던 걸까요? 시작 일 분 만에 드레이먼드 그린은 니콜라 요키치의 눈을 찌르는 좋지 않은 플레이를 보여줬고 이 과정에서 디그린과 에런 고든이 더블 테크니컬 파울을 선언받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이 요키치의 투쟁심을 자극했는지 그는 파울 직후 연속 득점을 기록하며 오늘 승리에 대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한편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 아쉬웠던 부분은 경기 시작 사 분 만에 팔 득점을 몰아치며 핫핸드를 자랑하던 클레이 탐슨이 두 개의 반칙을 범하며 일찍 벤치로 들어갔다는 것이었죠. 이후 골든스테이트의 경기 플랜은 꼬이기 시작했고 특히 탐슨 대신 들어온 스테픈 커리는 야투난조에 시달리며 골든스테이트는 좀처럼 득점을 적립하지 못합니다. 반면 덴버 선수들은 심판의 소프트콜 성향을 잘 활용하며 적극적인 림 어택에 의한 자유투 획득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니콜라 요키치는 일 쿼터에만 무려 십팔 득점을 몰아치며 팀의 모든 것임을 또 한 번 증명합니다. 결국 일 쿼터는 덴버의 사 점 차 리드로 종료되었죠. 일 쿼터부터 코치 챌린지를 사용하는 등 심판 판정에 불만이 있었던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는 분위기 반전이 필요했지만 덴버의 흐름은 이 쿼터에서도 이어졌습니다. 항상 세컨 유닛 대결이 고민이었던 덴버는 드마커스 커즌스의 돌파 득점과 본즈 하일랜드가 무려 삼 연속 삼 점 슛을 몰아치는 등 화끈한 외곽 지원을 보태며 순식간에 간격을 십칠 점 차로 벌리는데 성공합니다. Sweep을 기대했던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운 상황이었죠. 작전 타임 후 골든스테이트는 적극적인 림 어택을 시도하며 덴버에 버금가는 많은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문제는 그들의 자유투 성공률이었죠. 골든스테이트는 이 쿼터에 얻어낸 열두 개의 자유투 중 다섯 개를 놓치고 말았고 추격이 필요했던 상황을 감안하면 이것은 매우 뼈아픈 일이었습니다. 그나마 골든스테이트는 시리즈 내내 큰 활약이 없던 앤드류 위긴스가 이 쿼터에만 십일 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해줬고 한동안 로테이션에서 밀려있던 조나단 쿠민가 또한 쏠쏠한 득점 지원에 나서며 추격전을 개시합니다. 특히 쿠민가는 이 쿼터 후반부터 요키치에 대한 수비를 맡으며 어느 정도 그의 야투 시도를 제어하는 데 성공했죠. 물론 여전히 리드를 유지하고 있던 쪽은 덴버였고 골든스테이트는 클레이 탐슨이 벌써 네 번째 반칙을 범하는 악재 속에 이 쿼터 종료 시점 십일 점 차의 열세를 안게 됩니다. 시리즈 sweep만은 막겠다는 덴버의 의지가 느껴졌던 전반전이었죠. 하지만 삼 쿼터가 되자 골든스테이트가 그동안 아껴왔던 화력을 뿜어내기 시작합니다. 클레이 탐슨은 쿼터 시작 이 분 만에 연속 칠 득점을 몰아쳤고 덴버 또한 제프 그린의 근성 있는 and one 플레이와 몬테모리스의 외곽 지원으로 맞불을 놓았지만 골든스테이트의 한번 터진 공격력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템포를 끌어올린 골든스테이트는 절정의 슛감을 과시하던 탐슨의 삼 점과 부진에 빠져있던 조던 풀의 재치있는 속공 삼 점까지 보태며 덴버의 작전 타임을 이끌어냅니다. 그러나 덴버는 추격은 허용하되 주도권만큼은 완전히 뺏기지 않았습니다. 골든스테이트가 어떻게 해서든 십 점 이내로 격차를 좁히려 하면 덴버 또한 선수들의 꾸준한 득점으로 리드폭을 지켜내고 있었죠. 특히 덴버 입장에서 고무적이었던 부분은 몬테모리스가 삼 쿼터에만 무려 삼 점 다섯 개를 터뜨리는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니콜라 요키치에게 편중되었던 득점 비중을 나눠 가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이것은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변수에 가까웠죠. 이후 골든스테이트는 커리의 경기력이 살아나면서 삼 쿼터에만 삼십칠 점을 기록하는 훌륭한 팀 공격력을 선보였지만 덴버 역시 쿼터 막판 요키치가 힘을 내며 다시 달아났고 결국 덴버는 구 점 차의 리드폭을 지키는데 성공합니다. 과연 골든스테이트의 추격전은 여기서 끝나는 걸까요? 사 쿼터 초반 골든스테이트는 커리의 깔끔한 driving 레이업과 꾸준한 활약을 펼치던 탐슨의 삼 점으로 흐름을 잡는가 했습니다. 요키치가 벤치로 들어가 있던 덴버 입장에서는 위기가 올 수 있던 상황. 특히 스테픈 커리는 사 쿼터 팔 분경 사 점 플레이까지 성공시키며 경기 분위기를 골든스테이트 쪽으로 완전히 가져오는 듯 했죠. 하지만 이 쿼터와 마찬가지로 오늘 덴버 세컨 유닛들의 경기력은 훌륭했습니다. 커즌스는 고비 때마다 상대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득점을 기록했고 이 쿼터의 히어로 본즈 하일랜드도 멋진 driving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덴버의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골든스테이트의 추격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 쿼터 오 분경 탐슨의 삼 점으로 다시 따라붙기 시작한 골든스테이트는 스테픈 커리의 과감한 driving 레이업과 앤드류 위긴스의 컷인 덩크로 분위기를 가져옵니다. 반면 시종일관 two possession 이상의 리드를 유지했던 덴버는 요키치의 야투미스와 몬테모리스의 턴오버가 겹치며 공격이 정체되고 있었죠. 골든스테이트는 상대의 실책으로 가져온 공격권을 탐슨의 fadeaway 점퍼로 마무리하며 드디어 one possession 게임을 만듭니다. 오늘 삼십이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클레이 탐슨이 팀 공격을 이끌자 쫓기고 있던 덴버는 요키치의 골밑 득점으로 급한 불을 끄나 했지만 이미 경기 주도권은 골든스테이트에게 넘어온 뒤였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종료 이 분 전 드레이먼드 그린이 파울아웃 당하는 큰 악재를 맞았으나 끈질긴 추격을 이어가던 골든스테이트는 요키치의 느린 발을 공략한 스테픈 커리의 and one 플레이를 통해 드디어 경기 균형을 맞춥니다. 사실상 게임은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었고 종료 일 분 전 몬테 모리스가 또 한 번의 턴오버를 범하며 골든스테이트는 역전 기회를 잡습니다. 그리고 스테픈 커리는 step back 점퍼를 터뜨리면서 팀의 역전을 만들어냈죠. 줄곧 리드를 이어가던 덴버 입장에서는 멘탈이 붕괴될 수 있는 시점. 그러나 덴버는 요키치의 골밑 득점으로 빠르게 경기 균형을 맞춥니다. 다음 공격권, 앤드류 위긴스가 putback 덩크 시도를 놓치며 이제 덴버에게 다시 리드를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덴버의 재역전을 만들어낸 선수는 사 쿼터 후반 연이은 턴오버를 범하며 마음의 짐이 무거웠을 몬테 모리스였습니다. 그렇게 덴버는 종료 삼십여 초를 남기고 이 점 차의 리드를 가져왔고 골든스테이트는 경기 시작 이후 가장 중요한 작전 타임을 신청합니다. 어쩌면 덴버의 시즌아웃 여부가 결정될 수 있는 마지막 삼십 초, 덴버는 수비를 위해 요키치를 잠시 빼는데요. 이때 요키치는 손가락을 위로 가리키며 선수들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요키치의 의중을 파악한 오스틴 리버스.
Porter triggers. Tried to lob it to Wiggins, and they give it away.
요키치의 메시지는 상대가 alley-oop 작전을 할 것이란 의미였고 이를 알아챈 리버스는 멋진 수비를 선보이며 스틸을 해냅니다. 니콜라 요키치의 놀라운 비큐와 덴버 선수들의 의지가 합작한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덴버에게 필요한 것은 승리의 쐐기를 박는 득점이었죠.
Jokic on the roll, kicks it out. Barton for three, the dagger!
요키치의 패스를 받은 윌 바튼의 삼 점 슛은 덴버의 시즌 연장을 확정짓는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골든스테이트의 추격은 여기까지였고 덴버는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오 차전을 기약하게 됩니다. 오늘의 베스트는 삼십칠 득점 팔 리바 육 어시를 기록하며 홈팬들 앞에서 마지막 자존심을 지킨 니콜라 요키치입니다. 오늘의 worst는 십일 득점을 올리는 데 그치며 최근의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한 조던 풀입니다. 사 차전을 잡아내면서 볼 아레나의 위엄을 다시 한번 과시한 덴버 너게츠. 그들의 시즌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